얘들아, 오늘은 마을에서 살아보자! 라는 걸 해볼 거예요. 마을에서 야생이죠. 근데 그렇게 길게 못 갈 것 같아요. 여기 야생 할 게 없거든요. 대장간도 없고. 일단 신세 좀 질게요. 죄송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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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근데 마을에 대포 만들어서 쏴볼까요? 콜콜 한번 대포 만들어서 쏴보겠습니다. 님들아, 갑시다. 야, 발, 싸. 어, 근데 난 물러나야겠다. 나이스! 왕, 재밌다. 한 번 더 해야지. 왕, 한 번 더 해야지. 터져라. 졸라 재밌다. 님들아, 그리고 이건 예고편입니다. 왕! 졸라 재밌다. 어, 아, 잠깐만. 나 스크린샷 안 찍었다. 예고편 끝! 네, 오늘은 마을에서 야생 시작, 계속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고편 때 제가 폭탄 날렸어요. 오헤헤헤. 네, 재밌었다. 맞죠? 한 번만 더 날리고 가겠습니다. 네, 돌반 블럭 있어요. 한 번만 더 날려야지. 됐다. 이 정도면 혼날, 혼날 거야, 분명히. 야, 훔쳐가야지. 옵시디언을 캐라. 그것도 야생이랑 똑같은 거였는데 나 또 야생한다. 그 방금 찍어놓은 거예요, 제가. 뭐, 유튜브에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.
그 제가 힘들게 맨 처음에 힘들게 만들었는데 그 티엔티에다가 티엔티도 같이 만들었는데 잘못해갖고 그 맵이 폭발해갖고 다시 만들었어요. 그래서 티엔티 안 했어요. 죄송합니다. 티엔티는 안 해서. 아, 근데 비 온다. 음, 잠깐만요. 비 오는 명령어가 있었을 텐데. 아, 이거다. 잠깐만. 살인자. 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. 살인자도 해야지. 나 살인자다. 음, 막대기 망했다. 막대기 없다. 오케이. 지티에이 디디디디디디두 뚜뚜루두두두. 나 지티에이 말로 만들어봤어요. 해가 지려고 하네요. 어, 잠깐만요. 해가 질 때는 또, 또 해가 지려고 할 때는 또 농약을 또 쳐줘야 합니다. 됐습니다. 뜨고 있는 거예요, 해가. 그쵸? 뜨고 있죠? 살인자 지티에이 디디디디디디디 디디디디디디 디디디디. 주민들 다 나와라, 다 나와라. 왜 안, 왜 이래 안 나오지? 티엔티 대포. 어때? 나이스. 재미점. 여기 있다. 어. 지티에이 시작. 스타트. 스타트. 자가. 나이스. 티엔티 대포. 아이, 난 몰라.
여기 있어 볼게요, 제가. 어, 강쥐지네. 어, 아, 이거, 그거. 그, 옵시디언 캐라, 거기, 거기 옆에 있는 그 마을이에요. 거기 다이아도 있는데, 그거를, 그걸로 안 할 거예요. 마을에서 야생이니까. 아니, 그냥 마을에서 재밌게 놀자 할까요? 아, 네, 님들, 제, 아, 제목 바뀌었어요. 님들, 죄송합니다. 제목 바뀌었어요. 가 아닌, 마을, 마을에서 야생이에요, 님들아. 뻥친 거예요. 죄송해요. 어, 근데 내가 티엔티를 터뜨려놓은 저기 있다. 내가 한 방에 그냥 뒤졌다. 어, 역시 티엔티 장난하면 안 돼. 착한 어린이, 착한 어린이는 나중에 커서 실제로 이러면 안 됩니다. 경찰서에 잡혀가요. 근데 게임에선 이래도 된답니다. 어, 부모님이 옆에서 지켜보고 싶다면, 어, 몰라요. 잘 보세요, 님들아. 스크린샷 에프 이 한번 누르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왕, 신기하다. 한 번 더 고! 오, 튀죠. 오케이. 한 번 더. 저 집 박살내줄 거야. 야, 제가 저번에 플레이기 하기 전에 테스트 했는데 저 집에서 좀비가 있어갖고 뒤졌어요. 그래서 저 집 부술 거예요. 테스트 할 때. 제가 어제 테스트를 했거든요. 어제 왜 세 살짜리 그 애와 어쩌고저쩌고를 했습니다. 그 무슨 초보자인가 하는 건데 그때 제가 아, 뭐 괜찮겠지? 오케이. 아직 완벽하게 부수지는 못했어. 어. 오케이. 식량을 좀 말이다 타야지. 한 장이 없지만 떠서가 탈 수 있어요. 이게 맨손으로. 일로 와라. 뭐 맞죠? 그렇지만 얘가 계속 내리라고 해요. 달려라. 아, 내가 싫냐 너는? 맨손으로 타야 된다 무조건. 야, 일로 와.
야, 어디 가니? 말하고 같이 죽. 아, 기분 탓, 기분 탓. 말 어디 갔지? 어, 여기 있다. 달려라, 달려라. 어이. 어, 왜 안 달리니? 맞고 싶어. 비명을 지르고 뒤져. 그런 말 처음 봤다. 됐다. 오케이. 음. 오, 박쥐 한 명 죽였어. 또 뭐하지? 오, 부싯돌. 부싯돌로 라이터를 만들 수 있어요, 힘들어. 부싯돌하고 철. 근데 뭐하지? 아니, 전화기 같죠, 힘들어. 전화기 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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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랑. 근데 라이터예요. 전화기에서 불이 났다. 부시. 아. 전화기가 없어질락한다. 전화기 없어졌다. 안돼, 내 휴대폰, 내 휴대폰. 나는 불사조였다. 나는 불사조다. 어, 시원하구나. 불사조. 끝. 결국 불사조는 죽었답니다.